지난 어제 그저께 비가 많이 왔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쭉 이제 어떻게 됐나 확인하러 왔는데, 여기 지금 정화조 묻힌 이 부분, 정화조 묻힌 부분이 주저앉았어요. 이렇게 주저앉아서 저쪽에 저기 저 오수 맨홀하고 높이의 편차가 생겼네요. 이게 괜찮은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보시면은 쭉 그 부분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주저앉아 있어요. 정화조가. 이게 지금 여기에 그 속에는 그 저쪽으로 여기서 정화조에서 연결돼서 저쪽 관로로 빠지는 그 관이 있는데 그 관은 닫히지 않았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아주 꽤 많이 주저앉았거든요. 여기가. 높이 편차가 상당히 생겼어요. 높이 편차가. 비가 오면서 그 땅이 저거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그 부분만 푹 꺼진 게 보여요. 이거는 저쪽으로 빠져나가는 그 관로에 이상이 없는지 꼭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비가 맞는 걸 보면은 물은 지금 저수지 저거에서 물은 이 정도 차 있어요. 이 정도. 그렇게 뭐 많이 온 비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 비가 여기 보이죠? 이걸 넘지를 않았어요. 지금 전체적인 수위로 보면은 한 5분의 1 정도? 5분의 1 정도 찾는 것 같아요. 저기까지 저렇게 이렇게 찾는데, 해서 이제 저수지 마무리 조경 공사를 하려면은 배수를 시켜야 될 것 같고요. 배수 작업을 하고 여기 이제 이 공사하면서 나왔는 이 자연석 이걸 가지고 저수지 주변을 이제 조경 공사를 할 거예요. 이렇게 이게 제 낚시터 치고는 저기 저 끝에 부분, 저기 끝에 부분, 그쪽이 아무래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앉아서 하면은 꽤 장대를 쓸 수 있겠네요. 지금 요 부분, 요 부분, 요 아랫부분하고 저 위에 부분 두 군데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저 위에 부분 치려면은 한 50대는 필요할 것 같고, 그 밑에를 치려면은 한 40대 그 정도. 여기서 짱대로 그런 거 낚아내면은 참 어우 손맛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쪽으로는 좀 하늘이 흐려요. 저쪽으로는 가까워서 그러는지 하늘에 조금 흐린 감이 있는데, 이쪽으로 보면은 하늘 끝이 안 보여요. 진짜 맑죠. 전체적으로 이제 이번 주 오늘이 이제 토요일이고, 이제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부터 여기 이제 그 외벽 공사를 하게 되면은 그거는 다음 주면은 끝난다고 하네요. 외벽 공사는 시작하면은 금방이래요. 시작하면은 이제 벽이 붙으면은 건물에 이제 저게 나오겠죠. 지금 앞에 주차장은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해서 월요일 이제 내일까지 양생을 끝내고 월요일부터는 여기 이제 차들이 들어올 수 있게 할 겁니다. 주차 면적은 대충 봐도 20대 이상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여기 그 주차 면적을 법정 허용 저거는 2대예요. 2대. 꼴랑 2대. 근데 저는 지금 20대 이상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놨고요. 저쪽으로 보시면은 저기는 이제 전부 잔디, 과일나무 막 이런 걸로 조경을 하게 될 거고요. 진입로 부분 이렇게 넓습니다. 두 대가 마음 놓고 교행이 가능하도록 지금 제일 좁은 데, 저 아랫부분, 저 제일 좁은 데가 한 6m 이상 되는 데고요. 이쪽에는 여기서 이렇게 돼 있는 게 이게 거의 20m예요. 여기서부터 쭉 20m. 지금 이게 그 축구 수로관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이쪽 건물 쪽에서 빗물이 저 아래 이 밑에 도로로 내려가지 못하도록 가로질러서 여기서 물을 받아서 저쪽 맨홀 쪽으로 저쪽으로 빠지게 했는 거고요. 거기서 빠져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도록 속에 지금 관이 묻혀 있습니다. 여기서 모여서 이렇게 내려가도록 300mm짜리 관이 묻혀 있어요.
그래서 저리 내려가게 될 거고요. 보자. 이쪽에는 제가 지금 옹벽에 콘크리트로 마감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는 콘크리트로 마감을 할 게 아니라, 왜냐면은 여기 높이가 얼마 안 되거든요. 옹벽 높이가 2m가 지금 채 안 돼요. 2m가 채 안 되기 때문에 여기는 이 골재를 다 파내고 고운 흙, 좋은 흙을 넣어서 여기처럼 좋은 흙을 넣어서 나무나 뭐 꽃 같은 거 이런 걸로 들어오면서 보기 좋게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 1.3m 정도, 요 정도. 저거 한 장이 50cm고 두 장, 석 장이 채 안 되니까 1m하고 한 20cm 정도, 1m 20 정도밖에 안 되네요. 저쪽 아래는 두 장이니까 1m가 채 안 되고요. 그래서 여긴 구태여 위에다가 콘크리트, 배기 싫은 콘크리트를 치느니 이 부분에, 요 부분에 꽃나무든지 아니면 예쁜 조경수든지 이런 걸 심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맨 밑에 진입로 입구, 이게 이제 그 건축에서 가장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래요. 토목공사에서. 위에서 내려오는 물이 도로, 이 앞쪽, 저 앞쪽 도로로 내려가지 못하도록 중간에서 잡아줘야 되고요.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잡아줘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 지금 맨홀이 1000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맨홀 1000짜리가 들어가서 저쪽에서 오는 물을 받아서 이쪽에서 저리 빠지게 하고, 저쪽으로 기본 수료관으로 빠지게 하고, 또 위에서 내려오는 물이 이쪽으로 모여서 다 같이 모여서 내려가도록 그렇게 될 겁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월요일부터는 이게 토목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다 정리가 되겠죠. 이런 흙들하고 저기 폐기물하고, 폐기물은 그거 신고하고 폐기시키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저거 하고, 지금 진입로 올라가는 곳, 이곳이 이쪽에는 어차피 벽이 있으니까 뭐 별 의미가 없겠지만은 이쪽으로는 나무를 쭉 조경수를 심어서 저 꼭대기까지 들어올 때 기분 좋게. 그리고 여기도 최상단에는 이제 나무가 삥 둘려지겠죠. 나무가. 그리고 이제 요런 사이사이 요런 데, 이런 데는 꽃을 심을 거예요. 이런 데는 한 칸 한 칸마다 꽃을 심어 놓으면은 꽤 이쁠 것 같아요. 이런 데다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저게 이제 공장 전경이고요. 여기서 보면은 이건 이제 다음 주 월요일쯤 되면은 딱 그 외벽이 쳐지면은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해서 저렇게 여기가 지금 정남향이라서 하루 종일 햇볕이 들어와요. 이렇게 정남향이라서. 자, 월요일 날 공사하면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